뭐 돌아서 이쪽으로 와주게.
지금 가고 있어요.
Night Rider, a shadowy flight into the man who does not exist.
충전을 시작합니다. 행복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당삼장입니다. 오늘은 말하는 시계 만들기 프로젝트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간단한 알림음만 음성으로 바꿔서 말하는 시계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매크로를 이용하여 좀 더 똑똑하게 말하는 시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음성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기능의 음성 파일을 여러 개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음성 파일을 워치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Send Anywhere를 이용하시면 매우 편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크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MacroDroid라는 앱을 설치하겠습니다.
이제 MacroDroid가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권한 설정을 하겠습니다. 꼼꼼하게 설정해 주셔야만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그렇다고 설정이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MacroDroid에게 모든 권한을 주면 됩니다. 모든 권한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매크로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매크로 기능을 활용하는 몇 가지 예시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와이파이 연결 알림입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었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와이파이 끊김 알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이파이 지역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와이파이 지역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번에는 일몰 시간에 저녁 인사를 받아보겠습니다.
방금 해가 졌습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이처럼 트리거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액션도 다양합니다. 다음 예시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 기능은 충전 시작 알림입니다.
충전을 시작합니다.
액션을 순차적으로 혹은 동시에 여러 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액션에는 단순히 음악 실행뿐만 아니라 앱 실행, 진동 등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충전을 시작합니다. 행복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여러분의 시계는 이 단계로 똑똑한 말하는 시계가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똑똑한 매크로 기능을 활용한 말하는 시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기는 당삼장.